안녕하세요. 씨알오버입니다. 낚시터에 나왔고요. 오늘은 3분할 중에 비자립 3분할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좀 눌러 주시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낚시터의 수심이 2m권이고 해서 오늘 1m 전자찌를 좀 사용해 볼 거고요. 오늘은 3분할 중에 찌다리에 자립을 하는 자립 3분할 채비가 있고, 또 자립을 하지 않고 원줄에만 3분할을 하는 비자립 3분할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비자립 3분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낚시터에 오시게 되면은 낚시하는 곳에 수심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수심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원줄에 찌고무에 찌를 좀 꽂아 놓으시고 바닥 봉돌에 좀 무거운 찌가 다 가라앉는 그런 봉돌을 달아서 현장에 투척을 해서 수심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현장에 투척을 해서 두 마디가 나오게 수심을 좀 측정을 했고요. 오늘 수심은 찌가 전장 1m이기 때문에 지금 케미에 바닥 봉돌이 딱 닿는 거 보니까 정확하게 2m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수심 측정을 한 이후에는 무겁게 달아놨던 바닥 봉돌을 좀 띄어내시고요. 원줄에 첫 번째 홀더에 편동을 좀 감아 가지고 찌가 내려가서 찌 몸통에 10% 정도 나오게 그렇게 첫 번째 봉돌을 분할을 하시면 됩니다. 바닥에 무거운 봉돌을 좀 띄어낸 상태이고요. 다시 투척을 해서 편동의 무게로 몸통이 10% 정도만 나온 그런 상태이고요. 첫 번째 홀더로 무게를 줘서 저렇게 10% 정도 나오게 이렇게 먼저 맞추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첫 번째 홀더 밑에 쪽에 홀더를 하나 끼우시고요. 홀더에 편동을 감아서 무게를 줘서
IQ도 알아줘야 돼. 봐라, 이거 지금 뭐냐? 봐라. 밑에 있는
첫 번째 봉돌을 가지고 10% 정도 나온 위치에서 또 두 번째 홀더에 무게를 줘서 찌가 살살살 내려가서 뭐 5cm에서 10cm 정도 그렇게 나오게 그렇게 두 번째 무게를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홀더를 가지고 10% 정도 나오게 했고요. 두 번째 홀더에 무게를 줘서 찌가 살살살 내려가서 뭐 5cm에서 10cm 사이에 나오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뭐 보통 남아있는 찌탑에 4분의 1이나 5분의 1 정도 나오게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반 변형이야. 까지 않네.
두 번째 홀더는 첫 번째 홀더하고 바닥 원줄 부분하고 가운데쯤에 위치할 수 있게 그렇게 좀 올려주시면 되고요.
아, 떨어지는 게 아니고 들어간 하늘이 저절로 빠져나.
현장에 투척을 해서
일단 이걸 이렇게 더 들어 올려. 아, 요
찌탑의 4분의 1 정도가 가라앉게 그렇게 두 번째 홀더에 무게를 좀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바닥 봉돌 세 번째 홀더를 달아서 살살살 내려가서 케미꽂이 밑에 쪽에 뭐 반마디나 한마디에 맞추시면 되고요. 뭐 바람이 많이 분다든가 뭐 대류가 심한 경우에는 케미꽂이 밑에 검은 부분에 살짝 잡힐 수 있게 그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뭐 오늘은 바람이 없고 하기 때문에 뭐 반마디 정도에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봉돌을 연결한 이후에는 찌를 15에서 20cm 정도 밑으로 좀 내려주시고요. 채비에 정렬을 해 주셔야 됩니다. 채비의 정렬은 바닥 봉돌을 잡고 찌고매에 갖다 댔을 때 2분의 1 지점에 첫 번째 홀더를 놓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홀더는 첫 번째 홀더하고 세 번째 홀더의 중간에 놓으시면 되고요. 현장에 투척을 해서 반마디나 한마디에 맞추시면 됩니다.
그거 쓰는 게 딱 여기 책인데.
저렇게 그 바닥 봉돌의 무게를 좀 덜어서 한 마디 정도나 반마디 정도가 나왔으면은 뭐 1분에서 2분 정도 지켜보시고 찌 마디수의 변화가 없다 그러면은 찌를 두 마디를 내어놓고 바늘을 달고 떡밥을 달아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되기 때문에 조금 한 번 더 입질해도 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낚시터에 오시게 되면은 그곳 낚시터에 수심을 먼저 찾기 위해서 바닥 봉돌의 무게가 좀 무거운 봉돌을 달아서 두 마리 정도 나오게 그렇게 수심을 좀 찾는 게 우선이고요.
나가거든.
이후에 첫 번째 홀더에 무게를 줘서 몸통이 10% 정도 나오게 그렇게 첫 번째 홀더에 무게를 줘서 맞추시면 되고요. 두 번째 홀더는 무게를 줘서 몸통이 좀 더 내려가서 찌탑에 5cm에서 10cm 사이에 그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이 맞추시는 기준은 활성도가 좋을 때는 좀 더 찌탑이 나오게 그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활성도가 좀 저활성도일 때는 좀 더 가라앉게 그렇게 해서 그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바닥 봉돌에 무게를 달아서 투척을 하기 전에 채비의 정렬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채비의 정렬은 첫 번째 홀더의 위치는 바닥 봉돌을 잡고 찌고무에 갖다 댔을 때 2분의 1 지점에 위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홀더는 첫 번째 홀더하고 세 번째 홀더의 중간에 놓으시면 되고요. 자립 3분할이나 비자립 3분할이나 이론은 똑같습니다. 첫 번째 홀더를 가지고 찌다리에 자립을 하듯 그 무게를 가지고 첫 번째 홀더에 놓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홀더는 조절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절자를 위로 올려줄수록 찌의 움직임이 천천히 움직이고 또 밑으로 내릴수록 빨리 움직이니까요. 낚시를 하면서 그거는 올렸다 내렸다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감이
그리고 사용하는 찌에 따라서 틀린데 찌의 부력이 좀 많이 나가는 경우에는 몸통의 90% 정도를 따놨기 때문에 첫 번째 홀더의 부피가 커지게 되면은 물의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이 홀더를 두 개를 달아서 이거 편동을 2분의 1로 나눠서 그렇게 다루셔도 됩니다. 1, 2분 지켜봤는데도 찌탑에 변화가 없으면은 바늘 달고 낚시를 해보시면 되고요. 다시 투척을 해봤는데도 반목에서 한목 사이가 나오기 때문에 찌맞춤은 이렇게 하시면 끝난 거고요. 한 마디 반에서 두 마디 정도 내어놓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거기 잡는 데도 좋지만
오늘 사용할 바늘은 초세강 붕어 바늘 무미늘 6호를 좀 사용해 볼 거고요. 목줄은 14cm 정도 그렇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려고
3분할 중에 자립 3분할하고 비자립 3분할이 있는데, 오늘 비자립 3분할에 대해서 오늘 채비하는 방법하고 찌맞춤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드렸고요. 찌올림은 2부 밤낚시에서 이쁜 찌올림이 나올 수 있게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밤낚시 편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터에서 씨알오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